안녕하세요. 개우럭입니다. 오늘은 지하철 타고 다녀볼게요.
아, 씨발, 쫄라키네.
멍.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?
나 남잔데?
사실 나는 여자예요.
나는 사람이 아니문이다.
나도 사람이 아닙니다.
악에어입니다. 나는 사실 사람이 아니고 외계인입니다.
What the?
나랑 결혼해 줄래?
나는 외계인 아니문이다. 나는 로복이문이다.
나도 악어 아니문이다. 볼트이문이다.
완전 큰 볼트라서 너무 마음에 드문이다.
이렇게 나의 결혼 생활은 첫날 밤도 못 보낸 채 끝이 났어.
99 99 81.
비둘기가 9981이라고 하는데.
구구는 크러스트죠. 대헷.
아니,
나는 100살까지 살 건데 왜 구구라고 하는 거요?
형님 누나들, 지금까지 병맛 유튜버 크록이었는데요. 제 과거에 대해 아시게 되었죠? 어때요? 재밌죠? 많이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셔요.
싫어요. 구독 안 할게요야?
시레우면 시집가?
나 외계인인데?
너는 외계인이냐?
나는 이계인이다. 주몽 왕자님!
묵미?
형님 누나들, 지금 이계인 드립치는 여자를 피해서 동물원에 왔어요. 같이 들어가요. 혼자 가기 싫어요.
너는 많이 힘들겠구나. 나도 저 안에 갇혀서 살았을 수도 있는데 다행히 나는 볼트로 만들어져서 너트를 만나야 돼서 이렇게 살아있네요.
우리도 볼트로 만들어졌어. 너도 빨리 들어와.
What the fuck? 형님 누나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. 안녕.